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방송 시작하기 전부터 벌써 들어와 보신, 들어와 주신 분들이 <laughs> 많은데, 어우, 저도 막 설레네요. 어, 여러분들 flex한 호캉스 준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그런 flex한 호캉스 오늘 트립닷컴에서 만들어 드릴게요. 저는 오늘 한 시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혜택을 소개해 드릴 엠씨 슬기입니다. 지금 제 옆에 너무 아름다운 여성분이 앉아 계시는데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트립닷컴 항공권 부서의 엠씨 유림입니다.
네, 엠씨 오늘 <laughs> 여러분들한테 놀라운 혜택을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 어, 매주 하는 거였는데요. 뭐 이번 주도 한 데서 와봤어요 라고 해주셨는데 여러분 오늘도 있고요. 다음 주도 있으니까 호텔 혜택은 계속됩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린 혜택도 아주 좋은 것들만 가득 들고 왔으니까 어, 정말 행복한 기분으로 선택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제 그 특가 상품들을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실 것 같아서 그 부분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핸드폰에 어플리케이션 트립닷컴을 깔아주세요. 기분 좋게 깔아주세요. 그래서 클릭을 하시면 저희 지금 여행가 쇼 배너가 이렇게 뜹니다. 옆에 보이시죠? 파란색. 딱 클릭해서 들어가면 지금 저희 영상도 이 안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스크롤 올려서 보시면 오늘 어, 혜택으로 보여드리는 상품들이 이렇게 쫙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미리 저희가 준비된 영상인데 아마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저희가 오늘 준비한 상품들이 나와 있을 거예요. 들어가서 이렇게 상세 정보도 한번 보시고요. 어, 어떤 후기가 있었, 있었는지, 어떤 부대 시설이 있는지, 가격은 얼마나 매력적인지 이런 부분 한 번씩 다 살펴보시면 기분 좋게 오늘 쇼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이제 한국의 호텔 다섯 개 상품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먼저 강릉의 세인트 존슨 호텔 숙박권 두 종류가 있고요. 제주의 호텔 앨리스 앤 트렁크 한 곳이 있고 서울에서는 메리골드 호텔이랑 로얄 호텔 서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아마 이제 이 세인트 존슨 호텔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가 또 기가 막히거든요.
그쵸, 인피니티 풀.
아, 이 인피니트 풀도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게 다양한 부대 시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강릉에서 사실 만나볼 수 있는 호텔 중에서는 여기가 그렇게 유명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여기가 제일 유명.
네, 맞아요. 근데 강릉이 사실 또 약간 먹거리도 많고 구경할 거리도 많다 보니까 어, 요즘에 또 강원도가 더워서 여행 갔을 때 또 최적해, 최적으로 약간 갈 수 있는 장소기도 하거든요.
네.
저희가 이제 준비한 나라가 한국에서 저기 저 멀리 비행기 타고 넘어가서 어디죠?
서유럽입니다.
맞습니다. 이제는 또 유럽으로 저희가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네, 인터컨티넨탈 프랑크푸르트라는 호텔입니다. 여기는요, 그 도시에 있어서 이 프랑크푸르트가 그 대중교통으로 되게 잘 되어 있는 곳 중에 하나라서 독일에 머무시는 분들은 여기를 꼭 거치고 나간대요. 이 호텔도 어, 되게 고급스러워요. 사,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지금 좀 제가 정보를 말씀드리면 유효기간이 상당히 깁니다.
그렇네요.
여기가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까지예요. 그러니까 이번 연도에 안 가시고 내년에 뭐 크리스마스 그즈음 해가지고 가셔도 돼요. 유효기간이 엄청 길죠. 가장 좋은 건 백 퍼센트 환불이 유효기간 내에 되고요. 사용이 불가한 기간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아, 너무 아쉽다. 저희가 막 이것저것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준비한 상품 정보가 너무 많고 알차서 여러분들이 다 담아 가셨는지 모르겠어요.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보면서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 저희 영상 다시 보기도 가능하니까 보면서 어디 갈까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상품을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유림님 좀 어떠셨어요? <laughs>
아, 저는 너무 긴장했었는데 막상 하니까 이렇게 직접 고객님들이랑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좋은 상품 소개드릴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이 호캉스를 기분 좋게 떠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된 것 같아서 저도 너무 좋았고 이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습니다. 저희가 다음 주에도 또 좋은 호텔과 가격으로 다시 돌아올 테니까 오늘뿐만이 아니라 어, 다음에도 또 방송 보시면서 어, 왜 저번에 봤던 우리 슬기님 언제 나와요? 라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laughs> 유림님은 왜 안 나와요? 이렇게 저희가 이제 돌아가면서 매번 더 저, 좋은 혜택으로 드릴 테니까 어, 마지막이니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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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더듬는다 막. 어떡하지?
아, 그럼 제가 말할게요.
네.
트립닷컴이 항상 여러분에게 좋은 상품 선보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저희가 정말 좋은 가격으로 돌아올 테니까 다음 주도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방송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상세 페이지 보시면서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안녕!
안녕.